안녕하세요. 부자대유입니다. 지난번 4월에 이렇게 현장에, 그러니까 매곡리 도로라고 해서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는데요. 이 부분이 이렇게 공사를 계속 하다가 계속 좀 지연이 되었죠. 이제 드디어 오늘 이 희망로의 연장이죠. 이 순환축, 아산 탕정 순환축 도시계획 도로가 약 1.14km인데 이 부분이 오늘 개통식을 한다고 합니다. 지금 뭐 플랜카드가 주변에 붙어 있는 부분인데요. 오늘 아침에 지금 현장에 가봤을 때 마지막 차선하고 이런 부분들 다 정리 다 해서 마무리를 다 해놨더라고요. 아직 뭐 바리케트 해놓은 부분은 치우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지금 이제 이 부분은 펜타포트 앞쪽에서 찍어본 부분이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전면 개통한다. 희망로 지하차도. 예, 이렇게 되면 탕정에서 매곡리를 통해서 KTX 천안아산역까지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. 저 뒤쪽에 보이는 시티 프라디움과 펜타포트 사이 그 지하차도로 나오는 부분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이 터널을 통해서 매곡리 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아쉽게도 오늘 드론이 좀 고장이 나서 촬영을 못하는 부분이 좀 아쉽고요. 지금 이 부분은 지금 호산리 쪽에 나오는 부분입니다. 새아산로 쪽하고 맞닥뜨리는 그쪽의 도로고요. 지금 이제 여기 공사하시는 분들 마무리 작업하시고 계시거든요. 오늘 아침에. 자, 이렇게 지금 개통이 될 예정이고요. 자, 이제 여기가 지금 삼거리로 끝나는 부분이에요. 이제 이 부분에 이제 앞쪽에는 이제 탕정 2지구가 이렇게 들어올 부분이죠. 자, 보면 여기에서 이 삼거리에서 좌회전 하면은 탕정역 가는 부분이고요. 또 오른쪽으로 우회전 하게 되면 이제 은봉 산동리 그렇게 나오는 부분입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새아산로와 희망로가 이렇게 만나는 그 아산 탕정 순환축 도시계획 도로가 오늘 개통한다라고 하는 부분 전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참고로 그 아산 탕정 2지구 부분이 실시계획인가가 올 상반기 예정돼 있었던 부분 6월쯤 얘기를 했었죠. 이제 그 부분에서 아마 들리는 사항에 의해서 말씀드리면 7월쯤에 실시계획 인가가 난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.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아산 탕정 2지구 부분은 본격적으로 공사를 하는 부분은 내년에 될 것 같은데요. 이 사업지구 내에 있는 그 사업장이나 이 부분들은 올 말까지는 다 비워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면서 이번에 뚫리는 지하차도 탕정과 불당동 그리고 KTX 천안아산역까지 뚫리는 이 길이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통행이 많아지기 때문에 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
전방에 지역입니다.
일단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